인스타그램에 보이는 이 많은 인플루언서 분들이 내 물건을 같이 팔아줄 판매 협업의 대상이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천만 원까지 가는 데는 한 달도 안 걸리시는 분들도 실제로 많더라고요. 저희 수강생 분들 중에서는 이미 내 물건을 사줄 사람들이 거기에 모여 있다는 거죠.
오.
그 커뮤니티로 형성이 되어 있는 곳에 대량 판매가 당연히 일어난다.
음.
내 물건 없이, 내 판매 채널 없이 위탁 판매 개념으로 공동구매 중개를 해서 시장 테스트를 하는 방법이 있고, 우리 커뮤니티 사람들이 다 살 것 같아. 내가 한 번에 천 개 살게. 요즘에 왜냐면 육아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넘어오고 계시거든요. 저희 수강생 중에서도 실제로 요즘에 삼, 사십 대 어머님들이 엄청 많아지셨어요.
아.
작년에는 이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부업 시장으로 열리다 보니까
오. 초보 셀러분들은 어떻게 상품을 달라고 해야지 어필이 될까요?
어, 제품을 알리는데 저희 인플루언서들과 함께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브랜드사가 얻을 수 있는 이익에 대해서도 같이 어필을 해주는 게 이 소싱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N잡연구소 홍삼 엠디입니다. 오늘은 공동구매 중개라는 수익화 방법을 처음으로 공개해주신 저희 주노정 대표님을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저희 구독자님들께 대표님 소개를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베럴라이프라는 브랜드 마케팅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정준호라고 합니다.
어, 브랜드 마케팅 회사가 뭐예요?
아, 브랜드 마케팅 회사는 이제 세상에 알려져 있지 않은 많은 브랜드들을 세상 밖으로 꺼내서 알리는 마케팅을 하는 그런 일을 말을 하는데, 작년까지는 이제 마케팅 대행으로 여러 브랜드들을 마케팅 대행, 공동구매 대행을 진행을 해드리다가 작년부터는 공동구매 중개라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마케팅 도구를 가지고 저희만의 브랜드를 만들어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어, 세상 밖에 꺼내지지 않은 제품들을 브랜딩 해준다는 거죠?
어, 네. 브랜딩도 하고 이제 만들어진 브랜드를 가지고 자기 브랜드를 만들었는데 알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거를 이제 세상에 알려주고 퍼뜨려주는 그런 일들을 하는 거죠.
그쵸? 잘 판매가 되지 않는 브랜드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문의를 주셨는데 지금은 대행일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작년부터는 저희만의 자사 브랜드를 만들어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우리가 재밌어하는 걸 다른 사람들도 재밌어 하게끔 하고 그거를 우리 브랜드로서 기록한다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고, 현재는 온 오프라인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저희 브랜드를 런칭하면서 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브랜드를 퍼뜨리는 방식으로 제일 많이 하는 게 어, 인플루언서 마케팅, 공동구매 중개, 그리고 바이럴 마케팅인데요. 해당 내용에 관련해서는 저희 카페나 저희 블로그를 통해서 유료 무료 자료를 이제 나눠가면서 계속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많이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젊은 나이로 브랜드 마케팅 회사를 운영하고 계신데요. 그렇다면은 어, 만약 어떤 제품이 굉장히 공동구매를 진행해서 잘 나가면 대표님의 제품으로 만든다는 건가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시장 테스트를 우리 브랜드를 만들기 전에 이 제품이 팔릴지 안 팔릴지를 알고 브랜드를 만들면 좋잖아요.
그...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는데 공동구매라는 판매 방식을 통해서 시장에서 미리 그걸 테스트를 해보고 거기에 브랜드를 입혀서 다시 판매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시장 용도로 공동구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만약 초보자가 이와 같은 사업을 진행한다고 하더라도 할 수 있을까요?
아, 초보자가요?
네.
초보자들도 가능하죠. 초보자들은 오히려 이렇게 시장 테스트의 방법으로 공동구매를 진행을 해보는 걸 권장을 드려요. 예를 들어서 초보자분들 중에서도 결과적으로 하고 싶은 일이 내 브랜드를 만들어서 그게 온라인이건 오프라인이건 만들어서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처음 시작을 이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공동구매로 시작을 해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사업을 확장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방법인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사업을 시작하는데 테스트도 해보고 내가 브랜드를 만들었을 때 그 브랜드를 확장시키는 그런 용도로 쓰인다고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대표님, 얼마나 걸릴까요?
초보자분들은 솔직히 하기 나름인 것 같고요. 근데 기존에 이제 유통사업을 하고 계시던 분들이나 브랜드 사업을 하시던 분들에게는 유통 프로세스가 익숙하실 거기 때문에 공동구매라는 것을 배워두기만 하면 사실 천만 원까지 가는 데는 한 달도 안 걸리시는 분들도 실제로 많더라고요.
오, 오, 네, 맞아요.
저희 수강생분들 중에서는 저희랑 같이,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계속 공동구매 중개에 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 그러면 이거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공동구매 중개가 뭔지 모르실 거예요.
네. 아, 네.
네, 공동구매 중개가 뭔가요?
그 공동구매 중개는 크게 보면 이제 유통의 판매 방식 중에 하나죠. 그래서 공동구매부터 설명을 드리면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그 사람들이 원해하는 물건을 시장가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는 거잖아요. 어, 판매를 하니까 거기서 대량 판매가 당연하게 일어난다. 그걸 이제 폐쇄몰식으로 플레이를 하는 거고, 이런 걸, 이런 형태를 우리가 공동구매라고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미 내 물건을 사줄 사람들이 거기에 모여 있다는 거죠. 그 커뮤니티로 형성이 되어 있는 곳에 그 사람들이 원하는 아이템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대량 판매가 당연히 일어난다.
음.
근데 이 공동구매라는 형태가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공동구매 중개 형태로, 그러니까 내 물건 없이, 내 판매 채널 없이 위탁 판매 개념으로 공동구매 중개를 해서 시장 테스트를 하는 방법이 있고, 우리가 나중에 내 브랜드를 만들었을 때도 이 브랜드를 확장시키는데 쓰는 도구 중에 하나가 어, 현대 가장 강력하게 시장 반응이 빠르게 나타나는 판매 방식이 공동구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내 물건을 시장 테스트를 할 때와 내 브랜드를 널리 퍼뜨릴 때, 어, 두 경우 모두 공동구매라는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앞 단계, 테스트 단계에서 우리가 공동구매를 하는 요 단계를 공동구매 중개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아이템 없이, 내 인플루언서 계정 없이 판매를 하는 방식을 공동구매 중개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공동구매라는 것이 많이 화제가 되고 있고, 그리고 대표님 덕분에 공동구매 중개라는 것도 많은 셀러들한테 알려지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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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지금 들어가도 괜찮은 시장일까요?
아, 초보자분들이 지금 들어가도 어, 너무 괜찮은 시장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우리가 소비자들도 이미 다 알 만큼 공동구매 시장이 어, 커져가는 게 눈에 보이잖아요. 인스타그램 어디를 들어가도 다 공동구매 진행하고 있고 협찬 마케팅 진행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다 어, 인플루언서들이 판매자의 형태로 참여를 하고 있는 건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형태로 참여를 하고 있다 보니까 그 인플루언서를 팔로우하는 그냥 일반 소비자분들도 이 시장의 규모가 커져가는 거를 체감을 하고 계시고, 실제로 그 소비자분들도 어, 이 시장에 나도 판매자로 참여를 해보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넘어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아지셨더라고요.
네. 오.
그래서 현재도 실제로 그 공동구매 공급처보다 인스타그램 내 소비자가 월등히 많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도 초보자분들도 승부를 볼 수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제 막 시작하는 초보자분들 입장에서는 인스타그램에 보이는 이 많은 인플루언서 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이런 인플루언서 분들이 전부 다 내 물건을 같이 팔아줄 파트너, 위탁 판매 협업의 대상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런 식으로 이 시장을 바라보시면 좀 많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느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인스타를 사용하는 일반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은 같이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대상이 된다는 거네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인스타그램 내에 어떤 인플루언서가 있잖아요. 내가, 내가 좋아하는 인플루언서가 있다.
네.
근데 그 사람이 어떤 거를 홍보를 했을 때 내가 더 좋고 이런 걸 나도 느낄 수 있잖아요. 소비자 입장에서.
맞,
내가 이제 소비자가 아니라 어, 저 사람과 어떤 물건을 같이 팔면은 더 많이 팔 수 있을까를 알 수 있잖아요. 그죠?
네.
내가 평소에 팔로우하고 있던 인플루언서가 어떤 걸 홍보했을 때 나도 반응이 쉽게 되더라 라는 나의 마음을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 인플루언서가 그럼 어떤 걸 판매하면 좋겠다라는 것도 체크해 보시고, 내가 그러면 그 인플루언서랑 같이 팔 만한 물건을 가져와서 그 인플루언서한테 협업을 제안을 하는 거죠. 아, 내가 시장에서 이런 물건을 가지고 왔는데 나랑 이 물건 한번 같이 팔아보지 않을래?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해서 판매로 이어지는 그런 형태가 이제 공동구매 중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공동구매 중개라는 거를 뭐 제가 리드한 건 아니고요. 원래 이 시장에 그런 형태가 있었는데 실제로 지금 시장에서는 잘 하시는 분들은, 잘 이렇게 판매하고 계신 플레이어 분들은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셨고, 지금 당장 들어가도 당연히 괜찮은 이유가 여기는 지금 기존의 물건을 구매하고 있는 소비자에 비해서 아직도 공급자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 또 당연히 블루오션이다. 그리고 인플루언서라는 게 지금 아직도 사실 유행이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어 하는데 그런 사람들과 함께 같이 나의 아이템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시장이 커져가는 것도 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쵸. 네. 어, 저희가 평소에 네이버에 검색하거나 쿠팡에서 보던 이런 오픈마켓의 형식은 아닌데요.
네, 네.
그러면 이거를 폐쇄몰이라고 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폐쇄몰이라는 게 저는 그렇게 정의를 하거든요. 정의하기 나름인 것 같은데, 그냥 네이버에다가 우리가 검색을 했을 때 가격이 나오지 않는 곳이면 전부 다 폐쇄몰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폐쇄몰의 정의가 그거잖아요. 공통의 관심사를 가지고 있는 소비자들이 모여있는 그 몰을 폐쇄몰이라고 하잖아요.
네.
근데 인스타그램도 잘 보면은 인플루언서 한 명이 여러 그 인플루언서를 좋아하는 마음을 가진 팔로워들을 데리고 있잖아요. 여기 또한, 어, 폐쇄몰이라고 봐도 되는 거죠.
맞아요.
같은 커뮤니티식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저는 인스타그램도 폐쇄몰이라고 보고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심지어 가격이 노출되지 않으니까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가 가능하기도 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 좀 더 고가에도 물건이 판매가 가능한 이유가 어차피 내가 어떤 물건을 주건 이 인플루언서 손에서 그게 rebranding 되는 것이기 때문에 같은 고구마를 팔더라도 뭔가 내가 좋아하는 인플루언서가 이 고구마를 손에 쥐고 팔면은 더 좋은 고구마일 것 같고 믿음도 가고 하니까 더 비싼 가격에 팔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면 어, 이 물건을 공급해주는 브랜드도 입장에서도 그렇고 그거를 저렴한 가격에 사는 소비자도 그렇고 그걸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인플루언서 입장까지 다 생각하면은 전부 다 윈윈인 거래 방식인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지금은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에스엔에스 채널에서도 소비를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실제로 거기 에스엔에스 채널에 올라와 있는 물건들의 퀄리티가 오픈마켓, 뭐 쿠팡, 스마트스토어에서 판매하는 그런 재화의 퀄리티에 전혀 못 미치지 않는단 말이죠. 오히려 좋으면 좋았지. 근데 반면에 비용은 더 싸니까 그런 인플루언서들을 믿고 구매하는 그런 소비자의 형태인 소비자들도 많이 늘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대표님, 이 공동구매 중개는 몇 년도부터 시작하셨어요?
네. 저희는 이제 이천이십 년부터 그때 밀키트 브랜드를 시작으로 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벌써 사 년이 되어 가는데요.
어, 네, 맞네요.
네.
그렇구나.
그러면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지금 시작하면은 대표님처럼 이제 월 순익 천만 원 바로 할 수 있을까요?
네. 열심히 하면 가능합니다.
어, 열심히.
진짜.
근데 사실 뭐든 열심히 하면은 다 가능하지 않을까요?
네. 뭐든 열심히 하면 다 가능합니다.
네. <laughs> 그러면 이 공구 중개를 하기 위해서는 어, 물건을 팔아줄 인플루언서나 뭐 폐쇄몰 엠디 혹은 그 카페나 커뮤니티의 장을 알아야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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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근데 이분들을 원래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처음 이제 알 때 영업을 하셔야 되는데 그 영업을 어떻게 할 수가 있나요?
네. 저희 같은 경우에 사실 저희가 삼, 사 년 동안 해온 데이터가 있잖아요. 그게 이제 저희 회사 매뉴얼로 있습니다.
어, 네, 맞아요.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 있는 게 제 회사 매뉴얼인데요. 저희가 이제 사 년 동안 모아온 데이터를 이렇게 취합해 놓은 저희 영업 매뉴얼이 있고요. 저희가 이 자료는 전부 다 전자책으로 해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전자책이 저희 회사 매뉴얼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보고 따라 하시면 되는데, 공동구매 중개나 공동구매를 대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 홍삼아, 공동구매가 주로 어디서 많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세요?
네, 네, 네.
어, 저는 인스타에서 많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네. 그죠?
네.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왜냐면은 공동구매라는 건 사실 이전부터 있었던 판매 형식인데, 이제 에스엔에스 채널 같은 데에서 인플루언서들이 공동구매를 어, 노출하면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공동구매가 이제 막 유행이 된 시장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런 공동구매 형태는 이전부터 커뮤니티가 모여있는 곳이면 어디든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어머님들이 우리가 이제 돼지 엄마라고 하는데, 어머님들이 막 저기 백화점에서 세일한다 이러면은 그 말 듣고 다 같이 몰려가서 사고 하잖아요.
네. <laughs> 네, 맞아요.
사실 그것도 공동구매 한 형태라고 볼 수 있고, 아파트 입주할 때 우리가 이렇게 청소 같은 거, 입주 청소를 뭐 여기서 열 팀에서 같이 구매하면은 좀 더 싸게끔 해서 입주 청소 서비스를 내놓는다거나 그런 거 경험해 보신 적 있으세요?
음, 네. 네. 어, 네. 저도 본 적 있습니다.
어디서 봤어?
아파트 입주할 때요.
아파트 입주할 때 써있지.
네.
기존가가 막 사십오만 원인데 입주 당시에 같이 하면은 뭐 삼십만 원 뭐 그런 식으로 판매가 되는 거, 그런 거 사실 다 전부 다 공동구매잖아요.
삼십오만 원, 막 이렇게. 네. 네.
시장가보다 십 퍼센트 정도 싼 가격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판매할 수 있게끔 하는 것들.
네, 맞아요.
어, 그런 게 온라인상에서는 밴드, 카스, 그리고 제일 컸던 곳은 맘카페, 이런 곳들에 원래부터 있었던 것이고, 그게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와서 인플루언서들이 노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시장에서 엄청나게 유행이 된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많은 분들이 이미 진작에 그런 식으로 구매 활동을 하고 계셨던 것이죠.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인스타그램은 인스타그램을 사용하는 사람들과 이전에 카스 밴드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그 공통의 관심사와 연령대가 있기 때문에 그 거기서 커뮤니티가 이루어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예를 들어서 인스타그램은 지금 몇 살들이 많이 사용하죠?
보통 이십, 삼십 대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요즘에 이십, 삼십 대가 많이 사용하고 점점 사십 대 분들도 실제로 이용자 수가 많이 늘어나고 계시죠. 근데 이전에 카스, 밴드 같은 곳들도 어, 어머님들, 그러니까 이제 아이가 이제 막 태어나신 어머님들부터 초, 초중고생 어머님들까지 많이 사용을 하셨단 말이에요.
네.
보시면 우리가 에스엔에스 채널마다 그 모여있는 나이대가 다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공동구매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여기가 오픈마켓 시장이 아니잖아요. 그냥 내가 물건을 올려놓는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는 곳에 노출을 시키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이 연령층이, 이 사람들의 관심사가 모여있는 곳에 이 사람들이 원해하는 것을 갖다 줄 수 있어야 잘 판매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네. 네. 에스엔에스 채널별로 타겟층이 다 다르니까 어, 거기에 맞는 제품을 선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거 다 인스타그램에서 잘 팔리는 제품을 우리가 카스 밴드로 가져온다 그래서 잘 팔리는 게 아닌 것처럼, 카스 밴드에서 잘 팔리는 제품을 인스타로 가져온다 그래서 거기서 잘 판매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네.
무슨 말씀인지 되시죠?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생각하시는 게 카스랑 밴드는 이제 시장에 죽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어, 현재도 카스 밴드 그 타겟층에 맞는 아이템을 잘 선정을 해서 가져다 주면 판매량이 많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저희 수강생분 같은 경우에는 어, 밴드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미 다 죽어있는 줄 알았던 그 밴드에서 오미자차를 납품해서 판매를 하셔가지고 굉장히 마-, 좋은 성적을 내셨던 자료도 이렇게 있습니다.
저도 카스나 밴드는 사람들이 잘 안 할 줄 알았는데 저희 어머니가 거기서 이제 귤을 주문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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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귤이요?
네.
어.
귤을 주문하시고 제가 그래서 저도 이쪽에서 보다 보니까 어, 밴드가 정말 활성화가 되어 있는 거를 실제로 봤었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판매 채널이 정말 연령대가 다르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네.
어, 그러면은 인스타가 어쨌든 지금 가장 활발하니까 예시를 한번 들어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카테고리를 뭘로 할까요?
어, 식품?
그럼 인스타에서 식품을 판매할 거잖아요.
네.
아까 제가 얘기 말씀을 드렸던 게 인스타그램에서 팔 거면 인스타그램에 맞는 제품을 소싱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네.
자, 인스타그램에서 식품을 판매하실 때는 우리가 두 가지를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첫 번째는 뭘까요? 인스타그램이니까 어, 맞습니다.
사진이 잘 나오는 거?
이쁜 거, 사진이 잘 나오는 거, 그리고 식품이니까 맛있는 거.
이쁜 거? 맛있는 거.
이게 공동구매니까 어, 싼 제품을 갖다가 판매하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이 인플루언서들이 자기 얼굴을 공개하고 판매를 하는 거니까 내가 식품을 소개시켜 줬는데 맛이 없으면 이 사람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그 제품의 어떤 퀄리티나 농수산물 같은 경우에는 그 농산물 중에서도 등급이 있거든요.
아, 네.
그 등급 중에서도 좋은 등급의 농산물을 취급을 하는 것을 권장해 드리고, 내가 완제품을 소싱할 경우에는 그 완제품의 디자인이나 패키징이 이쁜 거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런 아이템들이 이미 많이 모여있는 곳들이 있어요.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식품을 소싱할 때 식품 제조 카페나 셀러오션 같은 그냥 커뮤니티 카페를 이용을 하기도 하는데, 기존에 인스타그램에 맞는 제품을 소싱을 하려면 이런 제품들이 이미 만들어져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펀딩 사이트인 아이디어스나 와디즈, 텀블벅 이런 사이트들이거든요.
음.
들어보셨죠?
네, 그럼요.
네. 이 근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아이디어스를 예시로 한번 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이디어스는 여기 저희가 그냥 아이디어스라고 치고 검색하고 들어와서 보시면 실제로 어, 제품의 특성들을 한번 볼게요. 캠핑에도 이제 제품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그죠?
어, 네, 네, 맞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소싱을 한다고 치면은 벌써 이 이미지 자체가 너무 이쁘게 잘 돼 있죠.
네.
그죠? 너무 잘 돼 있죠.
네, 너무 좋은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패키징도 이쁠 거란 말이에요. 후기 같은 것도 한번 보고 제품이 괜찮죠?
네.
자, 이런 것들 상세 페이지 보시면은 여기서 상품의 구성이나 소구점 같은 것도 한번 보시고, 이 아이디어스나 펀딩 사이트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이미 제품을 너무 소중하게 이쁘게 그리고 좋은 아이템으로 잘 만드시는 분들이 나만의 소중한 아이템을 올려놓으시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이미 너무 좋은 제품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저희가 시장에서 무작정 그냥 받아다가 판매하는 것보다 훨씬 완성도가 잘 준비가 되어 있고, 그러나 판매가 그렇게 원활하지 않으신 분들이 실제로 많이 여기에 등록을 하십니다.
오.
내 제품을 한 곳에라도 더 팔아보자 라는 마음을 올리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게 컨택을 해서 어, 내가 당신의 아이템을 어, 같이 한번 팔아주겠습니다.
음.
마케팅 해주겠습니다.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인플루언서를 통해서 대표님네 아이템을 같이 마케팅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마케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실제로 흔쾌히 아이템을 건네주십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아이템이 마음에 들었다 하면은 여기 보시면 이제 프로필을 보시면 프로필에다가 이제 연락처나 이메일을 써놓으신 분들도 계신데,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댓글에다가 남겨주시거나 어, 이분은 이렇게 인스타그램에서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시죠.
오.
여기 디엠을 통해서 메시지를 하시거나 어, 여기 댓글을 통해서 이렇게 컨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상품을 소싱을 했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직접 판매를 해줄 수 있는 인플루언서를 찾아야 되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인플루언서도 찾아주실 수 있나요?
저희가 두 가지 찾는 두 가지 방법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어, 근데 오늘은 이제 저희가 한 가지 방법을 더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상품을 소싱을 했으면 소싱 다음에 이제 저희가 기획을 하거든요.
오.
기획 단계를 오늘 다 보여드리기에는 조금 빡세니까 그건 다음에 자세하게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간단히 요약만 해서 넘어가면 이 기획은 다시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기획 키워드, 기획 키워드라는 것이 있고요.
기획 키워드. 네.
그리고 어, 내 소비자들을 찾아줄 판매 키워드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물건을 소싱을 하고 이 물건을 발 판매가 되게 하기 위해서 기획을 할 때 어떻게 기획을 할 것인지, 이 상품의 장점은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걸 어, 기획 키워드라고 하고요. 쉽게 말하면. 그리고 이 물건을 어떤 사람들이 인스타그램에서 뭐라고 많이 검색하는 사람들이 내 물건을 사줄 것인가를, 그 소비자를 찾는 키워드를 판매 키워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업스타태그라는 사이트에서 우리가 판매 키워드를 찾는 것을 보여드릴 거예요. 우리가 육아 관련된 물건을 소싱해왔다고 볼게요.
네.
요즘에 왜냐면 육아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넘어오고 계시거든요. 저희 수강생 중에서도 실제로 요즘에 삼, 사십 대 어머님들이 엄청 많아지셨어요.
아.
작년에는 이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부업 시장으로 열리다 보니까 수강생분 중에 <laughs> 좀 많더라고요.
오.
우리가 이제 육아맘 분들과 이제 공동구매 중개를 진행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육아맘. 네.
그러면은 어, 내 물건을 팔아줄 인플루언서들을 찾아야 되잖아요. 내 물건을 팔아줄 인플루언서는 두 가지 사이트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하나는 인포크링크 비즈니스, 어, 하나는 인스타그램 자체 내에서 찾는 건데, 인포크링크 비즈니스는 쉽게 말하면은 인포크링크를 통해서 공동구매 활동을 하고 있는 인플루언서들만 모아놓은 사이트예요. 그러니까 인플루언서들을 찾기가 훨씬 좋겠죠.
오. 네.
기존의 공동, 왜냐면 모든 인플루언서들이 공동구매를 다 진행하진 않거든요. 이 인포크링크를 사용을 하고 있는 인플루언서들만 모아놓은 사이트이기 때문에 공동구매를 한 번이라도 진행해본 어, 셀러 혹은 인플루언서들에게 컨택하기 되게 좋은 사이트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면 여기 크리에이터 추천 있죠?
네.
여기 뜨는 사람들이 전부 다 어, 공동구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 인플루언서들입니다. 보면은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시죠?
네.
여기에 눌러서 비즈니스 제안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초보자 입장에서는 훨씬 그 인플루언서를 찾는 게 더욱 쉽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실제로 인포크링크 비즈니스 가입을 하셔서 좀 한두 번 페이지를 보시면 어떻게 사용하는지 쉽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은 어, 내가 어떤 제품을 어, 제안을 할지, 그 제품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 제품 링크, 가격은 어떻게 판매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판매하면 좋을 것 같은지, 내가 당신께 줄 수 있는 수수료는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어, 전부 적어서 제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공동구매라고 그냥 검색을 해볼게요. 보면은 어, 공동구매라고 검색했을 때 벌써 구십육만 천 건이 공동구매 피드로 올라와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음, 네.
이만큼 공동구매 시장이 활성화되어 있다라는 것을 보시면 되는데, 컴퓨터로 보시는 것보다 핸드폰으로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왜냐면 컴퓨터로 볼 때는 이 내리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 어, 네.
아, 네.
근데 공동구매라고 검색했을 때는 이렇게 좀 업체 같은 피드도 많이 나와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인플루언서 분들이 다 공동구매를 진행하고 계신 게시물들이거든요. 그래서 공동구매라고 쳤을 때 들어가서 보이는 이런 분들께 어, 컨택을 하는 것도 내가 공동구매 셀러 혹은 내 제품을 팔아줄 인플루언서를 컨택하는 방법이다. 공동구매라고 검색하셔도 되고 공구라고 검색을 하셔도 보시면 이백육십이만 개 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공동구매를 어, 진행하고 계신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엄청나게 크죠?
네, 굉장히 크네요.
자, 그래서 그러면 이런 분들을 또 어떻게 컨택을 할 수 있냐? 우리가 업스타 태그에 어, 육아맘이라고 검색을 그냥 해볼게요. 이 업스타 태그를 사용하는 방법은 되게 많은데, 그냥 쉽게 직관적으로 딱 봤을 때 게시물 수, 뭐 사용량 이렇게 있거든요. 좋아요 수, 어, 게시물 수로 봤을 때 육아, 육아 스타그램, 육아 소통, 육아 소통 환영 되게 많은 게시물들이 올라와 있죠.
네.
이 키워드들이 전부 다 아까 말씀드렸던 판매 키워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내 물건을 사줄 사람들은 이런 식의 키워드들을 많이 쓰고 있구나. 실제로 소비자들이 이 키워드는 우리 셀러만 쓰는 게 아니라 육아하신 어머님들끼리 서로 이제 찾아다니면서 공감하고 소통하고 하려고 검색하시는 키워드거든요. 인스타그램 내에서 찾고 찾고 찾다가 내가 어, 온라인상에서 인스타그램 상에서 알게 된 어떤 어머니가 내가 필요한 제품을 팔고 있어.
네.
그러면 팔로우를 하고 그 사람의 물건을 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서로가 소비자들끼리 서로 찾고 판매자들도 소비자들에게 노출을 하는 그런 키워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판매 키워드가.
아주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이걸 그냥 스마트폰으로만 소통이 가능한 거면 초보자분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만 더 설명을 드리면, 인플루언서들을 찾았잖아요.
네.
그럼 이 인플루언서들한테 우리가 소싱한 물건을 제안을 해야 될 텐데, 모든 인플루언서가 다 엄청나게 많이 팔진 않아요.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이 판매 키워드를 잘 기획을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음,
예를 들어서 내가 그냥 귤을 준다 그래서 이 인플루언서가 받았는데 귤을 판매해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어떻게 하면 잘 팔릴지는 사실 소싱은 우리가 더 잘 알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 어, 이런 이러한 판매 키워드를 써주세요. 이 귤은 육아소통, 육아맘, 맘스타그램이라고 검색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키워드를 꼭 써서 피드를 올려주세요 라든지, 이런 식으로 판매 키워드를 어떻게 활용해서 판매를 하셔라 라고 제안을 드려야지 판매량이 극대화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대표님, 근데 이렇게 유튜브에서 다 공개하면은 너무 많이 알려주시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어, 근데 사실은 내용 괜찮습니다. <laughs> 네, 괜찮고, 어, 사실 뭐 다 알려드려도 어차피 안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리고 이 내용이 저희 강의 내용에 그렇게 많은 비중을 차지하진 않고 있기 때문에 다 같이 아셔도 되는 부분만 이렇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 강의에는 더 많은 내용들이 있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어때요? 관리하고 계시잖아요.
너무 많은 걸 알려주신 것 같아요.
어,
아무리 강의라고 하더라도 너무 다 알려줬다.
네. 아, 강의 내용에
네, 대표님의 경험이 다 녹아있다.
어, 뭐 유튜브 내에서는 사실 공개해도 될 만한 내용들은 전부 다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왜 그렇게까지 다 알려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어, 실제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어베럴라이프 팀 자체가 기존에 수강생이었던 분들이나 좀 협업식으로 많이 일을 하고 있어요. 저희 오프라인 브랜드 매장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저랑 몇 년씩 같이 하셨던 분들하고 인플루언서 마케팅에 대해서 좀 이해를 같이 하고 공부를 했던 분들하고 같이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온라인 브랜드 역시 기존에 저희 수강생 중에서 좀 성과를 잘 내셨던 분들하고 같이 판매를 이어가고 있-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같이 해야 좀 빨리 성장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오, 네.
네, 그래서 우리 홍삼 엠디님도 지금 저희가 계속 어떤 성과를 가지고 오면 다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맞지?
네, 맞습니다.
어, 어때? 솔직히?
어, 최고예요.
어,
그 수강생분들과 같이 잘 키워가고 싶은 그런 게 가장 큰 목표이시군요.
어, 네. 네, 맞아요. 그래야지 우리도 빠르게 빠르게 성장을 할 수 있고, 또 시장에 이런 걸 공개적으로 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서 실제로 저희 메일 보면은 대행 문의도 지금도 엄청나게 많이 오거든요.
어,
그래서 그거를 그냥 내가 대행 문의 받았다고 해서 어차피 우린 대행 안 하니까 안 해, 이게 아니라 수강생분들을 그 연결시켜주고 그냥 그러면서 같이 좀 나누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너무 좋은, 좋은 마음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요?
네.
<laughs> 그렇구나.
네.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사실 판매를 하면서 어, 폐쇄몰에서 구백 개 그 이상, 막 천 개, 이천 개 이렇게 판매 제한이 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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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사실 이거를 다른 분들은 너무 어떻게 이렇게 크게 판매를 하는지 너무 궁금해 하실 것 같거든요.
아. 커뮤니티 채널에서 내 물건을 한 번에 천 개씩 사, 사가는 거잖아요.
네.
저희 물건 가져왔어요. 이거 많은데 사주세요. 이렇게 제안을 하면 이 사람이 검토를 해보는 거죠. 어, 이 물건은 우리 커뮤니티 사람들이 다 살 것 같아. 내가 한 번에 천 개 살게.